순돌 다큐. 오늘의 주인공은 꿩입니다. 산에서 우연히 만난 꿩입니다. 빛깔을 보시다시피 꿩의 암컷인 까투리이지요. 꿩의 수컷은 장끼이고요. 꿩의 병아리는 꺼병이라고 합니다. 조금 모자란 사람을 꺼벙이로 낮잡아 부르는데요. 꿩의 병아리는 유독 다리가 길어 조금 어색해 보인답니다. 그래서 꿩의 병아리 모습처럼 야무지지 못하다 하여 꿩의 병아리인 꺼병이가 꺼벙이로 바뀌어 쓰게 되죠. 요즘엔 모두 사라져가는 단어가 되고 있네요. 장끼는 80cm, 까투리는 60cm까지 자라는데 이 친구들은 제법 꺼병이 티를 벗은 까투리 같습니다. 사람이 근처에 있는데도 편하게 산을 타네요. 숲을 헤치는 모습이 마치 작은 공룡 같습니다. 꿩도 닭과 같이 보호종은 아니지만 도심의 산에서 자연적으로 만나니까 정말 신비롭네요. 꿩이 꿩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는 꿩 하며 우는 울음소리 때문입니다. 꿩의 수컷인 장끼는 푸드덕거리며 도망가기 바쁘지만 알을 품은 암컷 까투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안 움직인답니다. 기본적으로 까투리는 보호색을 띠고 있지만서도 모성애가 강해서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존경하는 아동문학가 권정생 선생님께서는 그 유명한 강아지똥으로 데뷔하신 이래 유작으로 엄마 까투리라는 작품을 남기셨습니다. 엄마 까투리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엄마 까투리가 9마리의 꺼병이와 오순도순 살았는데 그만 불이 납니다. 그런데 엄마 까투리는 꺼병이들을 위해서 온 날개로 꺼병이들을 덮어주고는 자장가를 부릅니다. 결국 까투리는 죽지만 꺼병이들은 살게 됩니다. 엄마 까투리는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까투리 이야기하니 어머니가 생각나네요. 모성은 영원히 아름답습니다.